절남산 그일. 우뚝한 저 남산, 오직 돌뿐이라서 높고 험하네. 혁혁한 태사 윤씨여, 백성 모두가 바라보는 것 같고 근심하는 심정이 타들어가듯 하니 함부로 희덕거리지 마소. 나라가 다하면 죄다 끝나는 것임에도 어찌 다스리면서 살피지 않는가. 우뚝한 저 남산, 실상을 알면 허약하네. 혁혁한 태사 윤씨여, 평정하지 않는 까닭이 무엇인가. 하늘이 온통 질병을 늘어놓아 재해와 재앙이 많고 많으며 백성의 말이 아름답지 않으니 슬퍼하며 탄식을 멈추지 못하네. 윤씨는 훌륭한 태사이며 이 주나라의 성신에 나라를 장악하여 고르게 하니 사방에서 옳게 생각하네. 천자께서도 무릇 돕고 백성으로 하여금 미혹하게 하지 않으니 하늘에서 좋다고 하지 않는 건 우리 태사에게 마땅하지 않네. 시의 배경은 국인 폭동으로 묘왕이 쫓겨나고 주정공과 소정공이 왕을 대신하여 집정하던 주소공화시대 말이며, 이 시기에 묘왕의 아들인 희정이 충정심이 강한 태사 윤길보에게 공화정을 끝내고 왕실이 권위를 회복하도록 힘써 줄 것을 촉구하면서 이를 기대하는 내용이다. 결국 묘왕이 죽자 희정은 윤씨의 도움으로 선왕으로 즉위하여 윤씨를 비롯하여 방숙 중산보와 같은 신하들을 중용하고 중흥의 시대를 열었다. 태사는 왕의 스승임과 동시에 백성을 교도하는 나라의 스승이다. 따라서 절남산은 주소공화정을 행하는 왕실을 뜻하고 일연에서 백성이 바라본다고 한 대상은 바로 태사 윤씨이며, 근심이 타들어가는 심정은 곧 시인인 희정의 심정이다. 그리고 이연의 유실기하는 허약한 주소공화를 설명한 말이고, 사면은 천자도 백성들과 같이 충정심이 강한 윤씨를 응원함으로 하늘도 허락할 것이라는 내용이다.
내용이 도움되셨나요? 구독과 좋아요에 감사드립니다.